이천 년 전 사마천의 역사서 사기 총 백삼십 권 중 제백이십구 권 화식열전, 당시 대표 부자 열 명의 이야기, 부자가 되는 방법, 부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를 알아보자. 사마천은 중농억상의 전통적 가치관을 부정하면서 개인의 권력도 결국 경제력에서 나오고 있음을 강조, 특히 물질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결코 사회의 비판, 비난을 받아서는 안 되는 자연스러운 인간의 발로로 보았다. 또한 부의 치부 과정에서 지리적 환경과 개인 역량의 중요성을 피력, 춘추시대부터 한나라 때까지 부를 크게 일군 인물 열 명의 행적을 다루었고 부의 축적, 활용, 효과에 대한 속성을 기록. 세상을 잘 다스리는 방법은 자연스러움을 따르는 것이고, 그 다음은 이익을 활용하여 이끄는 것이며, 그 다음은 가르쳐 깨우치는 것이고, 그 다음은 백성을 가지런히 바로잡는 것이고, 가장 못하는 것은 재산을 가지고 백성과 다투는 것이다. 이익을 잘 활용하는 것이 세상을 잘 다스리는 방법으로 두 번째로 중요한 일. 농부는 먹을 것을 생산하고, 어부와 사냥꾼은 물건을 공급하고, 기술자는 이것들을 가공하고, 장사꾼은 이것들을 유통시킨다. 이러한 일이 어찌 훈령, 교화, 징발이나 기일을 정해놓음으로써 생기겠는가? 사람들은 각각 그 능력에 따라 그 힘을 다하여 바라는 바를 얻는다. 사람은 바라는 바를 얻기 위해 각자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한다. 이것이 사람의 본성이며 자본주의의 힘. 창고가 가득 차야 예절을 알고, 먹고 입을 것이 넉넉해야 영예와 치욕을 한다. 예라는 것은 재산이 있는 데서 생겨나고 없는 데서는 사라진다. 공자님이 중요하게 말씀하신 인간의 본성 중 하나인 예의 발현도 재산에 의존한다. 피력. 물건값이 싸다는 것은 비싸질 조짐이며 값이 비싸다는 것은 싸질 조짐이다. 백규는 사람들이 버리면 자신이 사들이고 사람들이 사들일 때 자신은 팔아넘겼다. 풍년이 들면 곡식을 사들이고 실과 옷을 팔았으며 흉년이 들면 비단과 풀솜을 사들이고 식량을 팔았다. 쌀 때 사고 비쌀 때 판다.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투자의 원칙, 부를 일구는 방법은 동일.
임기응변하는 지혜가 없거나 일을 결단하는 용기가 없거나 주고받는 어짐이 없거나 지킬 바를 끝까지 지킬 수 없는 사람은 돈 버는 방법을 가르쳐줘도 돈을 벌 수 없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지혜가 있어야 하고 일을 결단할 수 있어야 하고 윈윈하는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하고 원칙을 지킬 수 있어야 한다. 집이 가난하여 처자식이 연약하고 때가 되어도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지 못하고 옷을 입고 사람들과 어울리기 어려우면서 이것을 부끄러워할 줄 모른다면 크게 못난 사람이다. 재물이 없는 사람은 힘써 일하고 재물이 조금 있는 사람은 지혜를 쓰고 재물이 넉넉한 사람은 때를 이용해야 한다. 부자가 되는 방법 세 가지. 재물이 없으면 힘써 일해 종잣돈을 모으고 종잣돈이 모이면 지혜로 투자를 하고 큰 부자가 되려면 세상의 때를 이용해야 한다. 참으로 놀라운 말이다. 보통의 백성은 부유함을 비교하여 자기보다 열 배 많으면 몸을 낮추고 백 배 많으면 두려워하며 천 배 많으면 그의 일을 해주고 만 배 많으면 그의 하인이 된다. 이것이 세상 이치다. 이천 년 전에도 부를 비교하여 그에 상응하게 처신하는 것이 인간의 모습임을 알 수 있다. 세상을 등지고 깊은 산속에 숨어 사는 사람이 아니면서 벼슬을 하지 않으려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나 오랫동안 빈천하게 살면서 말로만 인의를 운운하는 것 역시 부끄러운 일이다. 겉으로 고고한 척하는 지식인들의 행태를 비판하고 있으며 배가 고프면 인의예도 없다고 지적, 매우 현실적이다. 화식열전 요약정리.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근본은 경제다. 경제는 자유시장을 근간으로 하되 국가는 함부로 개입하지 않는다. 인간의 본성은 부귀를 향한다. 상업이야말로 인간의 의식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다. 직영학이 지정학만큼 중요하다. 부는 권력, 명예, 예의, 품격 등 많은 것을 가능케 한다. 부를 쌓기 위해서는 시간, 공간의 선택이 중요하다. 부지런하고 아낌은 기본이고 때를 활용해야 큰 부를 이룰 수 있다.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사람의 본성, 부에 대한 욕망, 부를 일구는 방법까지 같다. 놀라울 뿐이다. 모두 모두 부자 되세요.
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